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습 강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역시 와 주었군요. 두말하고 긴말 할 것 없이 바로 시작합니다. 6-1단원 조선 후기 정치 운영의 변화이고요. 여기서 선생님이 물어볼 주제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왜란과 호란 이후의 통치체제고요. 두 번째는 붕당 정치의 변질 과정. 세 번째는 영조와 정조의 탕평책 비교. 요걸 물어볼 겁니다. 네, 갑니다. 1번. 원래 국방과 군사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설치된 임시기구였지만 점차 왜란과 호란을 거치면서 최고 기구가 된 이 기구는? 네, 비변사죠, 여러분. 선생님이 변비사 응이 안 나와 이렇게 외우라고 했잖아요. 됐죠? 다음 문제 2번입니다. 2번. 이 비변사가 최고 기구가 되면서 의정부, 육조, 왕권은 강화되었다 또는 약화되었다. 네, 당연히 약화됐겠죠. 여러분, 비변사가 최고 기구가 됐으면 원래 최고 기구였던 건 당연히 약화됐겠죠. 3번. 서울과 수도권을 방어하고 중앙군이었던 이 군대의 이름은? 네, 오군영이죠. 오군영. 여러분, 선생님이 똥군영이라고 외우라고 했잖아요. 좀 지저분하지만. 네. 그 다음 문제 4번. 이 중앙군 중에 직업군인인 삼수병, 포수, 사수, 살수 이렇게 직업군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군대는? 네, 훈련도감이죠. 중요하다고 했죠. 네, 5번 문제입니다. 지방군이고요. 양반부터 천민까지 다 포함이 돼 있고 평상시에는 일을 하다가 유사시에만 전투에 가는 이 군대의 이름은? 네, 속오군이죠. 속오군. 그 선생님이 중앙군은 똥군영, 지방군은 소각군, 똥군영, 소각군 이렇게 외우라고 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세금 제도로 갑니다. 6번입니다. 6번. 전세를 풍흉에 관계없이, 풍년, 흉년에 관계없이 토지 한 결당 쌀 4두를 내게 한 이 제도는? 네, 영정법이죠. 영정법. 그 다음 7번 문제, 7번 문제. 우리 특산물 내잖아요. 그 특산물 대신에 토지를 기준으로 해서 쌀이나 옷감이나 동전을 내게 한 이 제도는? 네, 대동법이죠. 대동법. 그 다음에 이어서 그러면 이거는 토지에 따라서 징수하는 거잖아요. 지주들의 반대가 심했다, 심하지 않았다. 당연히 심했겠죠. 토지를 많은 사람은 세금을 많이 내야 되기 때문이죠. 네, 8번 문제입니다. 농민이 1년에 군대 가는 대신에 내는 세금이 있습니다. 그거를 두 필에서 한 필로 줄여준 이 제도는? 네, 균역법이죠. 균역법. 그런데 두 필에서 한 필로 줄여줬잖아요. 그러면 정부는 두 개를 걷었는데 하나밖에 못 걷잖아요. 그럼 뭔가 부족하단 말이야. 이 부족한 걸 어떻게 채웠을까요? 서술형으로 잘 나옵니다.
네, 결작이나 어장세, 선박세, 소금세 이런 걸로 보충했다. 그래가지고 영정법, 대동법, 균역법 이 세금제도 알아야 됩니다. 네, 9번입니다. 효종과 효종의 비가 죽었을 때 사람이 죽으면 상복을 입고 애도를 하잖아요. 그 상복 입는 기간을 둘러싸고 서인과 남인이 다툰 사건은? 네, 예송이죠, 예송. 잘 맞추네. 잘해. 이 서인과 남인 중에 1차에서는 서인이 이기고 2차에서는 남인이 이겼고, 참고로 얘기하자면은 이 효종이 장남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논쟁이 일어났었죠. 네, 10번 문제인데요. 정권을 잡은 붕당이, 힘을 잡은 붕당이 상대 붕당을 아주 가혹하게 괴롭혀가지고 이 붕당이 계속 교체되는 현상을 뭐라고 할까요? 네, 환국이죠. 환국. 그래서 결국은 서인이 독재를 하게 되고요. 노론과 소론으로 또 쪼개집니다. 이 서인이. 그 중에 독점하게 되는 게 네, 그렇죠. 노론입니다. 어우, 잘 맞추네. 퀴즈대회 한번 나가보세요. 네, 11번입니다. 이렇게 이제 신하들끼리 너무 다투잖아요. 그래서 영조, 정조 때에 이런 당파 간의 싸움을 막기 위해서 정치 세력의 균형을 꾀하려고 한 이 정책을 뭐라고 할까요? 네, 탕평책이죠. 이 숙종 때부터 탕평책이 이제 시도되긴 했는데 제대로 시행되지는 못하고 영조, 정조 때부터 이제 시행이 됐죠. 탕평책 중요합니다. 네, 12번 영조의 탕평책입니다. 한 번에 이제 다 맞추는 거예요. 우선 탕평책을 했으니까 여러 인물을 이제 고르게 등용했겠죠. 근데 당의 근거지인 어디를 정리했습니다. 어딜까요? 네, 서원이고요. 그 다음에 자기 후임자를 추천할 수 있고 3사의 관리를 임명할 수 있어서 자꾸 이게 당의 라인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 누구의 권한을 약화했다. 네, 이조전랑의 권한을 약화했죠. 그 다음에 자기의 정치 이념을 내세울 수 있는 비석을 세웠거든요. 그 비석의 이름은? 네, 탕평비죠, 여러분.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군대 갈 때 두 필 내던 걸 한 필로 줄여주는 그 세금 제도를 이제 영조가 한 거거든요. 뭘까요? 네, 균역법이죠. 아니, 방금 했는데 또 틀리면 어떡해요. 그 다음에 옛날에 경국대전이라는 법전을 만들었는데 그 법전의 후속편입니다. 법전 뭘까요? 네, 속대전입니다. 이게 영조의 탕평책이에요. 네, 13번 정조의 탕평책입니다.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니까 집중하세요. 맞춰보세요. 국왕의 정책 자문기구로 왕실 도서관 역할을 한 것은? 네, 규장각이고요. 왕의 친위부대 장용영이고요. 개혁의 중심지. 네, 화성이죠. 화성. 그 다음에 젊은 관리들 중에 규장각 연구에만 전념할 수 있게 해서 내가 왕이 개혁 세력으로 성장시키게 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네, 초계문신이라고 합니다. 초계문신. 네, 다음 국가에서 허가를 받은 상인이 시전 상인인데 그 상인이 허가를 받지 않은 난전을 금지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는데요. 그거를 폐지해서 자유롭게 상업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 권한이 뭘까요? 금난 전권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들에 대한 좀 차별을 개선해 줬거든요. 누구와 누굴까요?
서얼과 노비고요. 아까 전에 그 영조 때 속대전 만들었잖아요. 그거에 이제 다음 편 법전이라고 할 수 있는 뭐를 만들었다? 네, 대전 통편입니다. 이게 정조의 탕평책이에요. 네, 14번은 뭐냐면요. 정조와 영조의 탕평책이 있는데 이 정책을 서로 섞어서 객관식으로 많이 내요. 정조의 탕평책에 영조 걸 내거나 이런 식으로 혼동시키게. 그래서 이걸 연습을 해야 되는데요. 선생님이 어떤 정책을 말하면 영조 거면 영조, 정조 거면 정조 이렇게 외치면 됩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균역법, 영조죠. 규장각, 정조죠. 화성, 정조죠. 속대전, 영조죠. 이조 전랑의 권한 약화, 영조죠. 금난전권 폐지, 정조죠. 장용영, 정조죠. 힘들어. 이게 힘드네요, 여러분. 계속합니다. 탕평비, 영조죠. 서얼과 노비의 차별 개선, 정조죠. 대전 통편, 정조죠. 됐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요. 꼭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문제만 여러분들을 위해 쭉 말해볼게요. 1번, 원래 국방과 군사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설치된 임시기구였지만 최고기구가 된 것은? 2번, 의정부와 육조, 왕권은 어떻게 됐다? 3번, 중앙군 이름. 4번, 중앙군 중에 직업군인으로 돼 있고 삼수병으로 돼 있는 것은? 5번, 지방군의 이름. 6번, 전세를 풍흉에 관계없이 토지 한 결당 쌀 4두로 징수한 것은? 7번, 특산물 내는 대신에 토지를 기준으로 쌀이나 옷감, 동전을 내게 한 것은? 그리고 지주들의 반대는? 8번, 군대 가는 대신에 내는 세금이 있었는데요. 두 필에서 한 필로 줄여준 것은? 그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웠다? 네, 9번, 효종과 효종이 죽은 다음에 상복 입는 거 가지고 서인과 남인이 다툰 사건은? 10번, 정권을 잡은 붕당이 상대 붕당을 막 죽이고 보복해서 정권이 급격히 교체되는 현상은? 네, 11번. 그래서 이 너무 당쟁이 심해지니까 정치 세력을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영조 정조가 실시한 정책은? 12번 영조의 탕평책, 누구의 권한을 약화했다? 어디를 정리했다? 비석 이름, 법전 이름. 아까 전에 두 필에서 한 필로 줄여준 거 뭘 실시했다? 이게 영조의 탕평책. 그 다음에 13번 정조의 탕평책입니다. 정책 자문기구 왕실 도서관, 그 다음에 친위부대, 개혁의 중심지, 젊은 선발해가지고 공부하게 한 거, 상인들의 자유로운 상업활동을 보장하기 위해서 무엇을 폐지했다? 누구와 누구의 차별을 개선했다. 법전 이름. 네, 여러분 복습하느라 너무 수고했고요. 공부 공부 열심히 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